민생회복 소비쿠폰 어디서 쓸 수 있을까? 사용기한 12차 모두 2025년 11월 30일까지 사용 가능. 안 쓰면 자동 소멸, 환불 안 됨. 사용지역 신청자 주소지 기준 사용. 특별시 광역시 해당 광역권, 도지역 시군 단위. 의사한 경우 변경 가능. 카드형만 사용 가능한 곳. 연 매출 30억 이하 소상공인 매장, 지역사랑상품권 가맹점, 이에 전통시장, 동네마트, 식당, 미용실, 안경점, 약국 의원, 프랜차이즈 가맹점, 편의점, 치킨집 등. 매장 앞 소비쿠폰 스티커 확인. 사용 불가능한 곳. 대형마트, 백화점, 프랜차이즈 직영점, 외국계 브랜드 매장, 온라인 쇼핑몰, 배달앱 결제, 유흥업소, 복권방, 금은방, 공공요금, 보험료, 통신요금 등. 지역사랑상품권 앱 또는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가맹점 확인 가능. 똑똑하게 쓰고 알뜰하게 혜택 누리세요.